천구백육십삼 년 한나 아렌트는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진 루돌프 아이히만의 재판 과정을 뉴욕지 특파원으로 참관하여 지켜보고 예루살렘의 아이히만 악마의 평범성에 대한 보고서를 천구백육십삼 년에 집필했습니다. 자, Eichmann in Jerusalem, A Report on the Banality of Evil by Hannah Arendt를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악마의 평범성, The Banality of Evil이라 칭해지는 이 아이히만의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은 한나 아렌트가 육십일 년에 참간하고서 거의 일 년 이상을 어, 집필을 못하다가 악마의 평범한 과정을 살피는 내용으로 집필해서 나치의 옹호자라는 소리까지 들어가면서 문제를 일으켰던 작품입니다. 더군다나 하인리의 와 애정행각을 벌였던 당사자이기도 해서 나치의 정부라는 별명이 붙어있기도 합니다. 교수형에 처해진 나치 아돌프 아이히만의 재판에서 아이히만의 모습과 진술은 한나 아렌트의 상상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감기에 걸려 연신 손수건으로 콧물을 닦으며 저는 다만 이 일에 유태인 담당과가 책임이 없다는 것만 말할 수 있습니다. 지시대로 명령을 따라야 했습니다. 행정적인 절차니까요. 난 아무도 죽이지 않았어요 라고 말하는 아이히만에게서 한나 아렌트는 지극히 평범한 관청 직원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일 년 이상을 고심한 끝에 한나 아렌트는 드디어 집필을 시작했습니다. 아돌프 아이히만은 악마가 아니다. 반유태주의자가 아니다. 라고 썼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흥분하는 사람들에게 한나 아렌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법에 따랐을 뿐이라고 하잖아요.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살육적인 체계가 요구한 건 뭐든 열심히 한 사람이 저기 무용담을 놓으면서 유태인을 미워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다니 말입니다. 한나 아렌트가 보기에 아이히만에게는 목적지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아이히만은 기차를, 기차가 떠나면 자기 일을 마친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을 죽음으로 내몰고도 전혀 가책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어찌됐든 관계없었습니다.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인정해야 했습니다. 나치의 이론적 지도자 하이데거를 선생으로 모셨고 그 하이데거와 애정, 불륜의 애정 행각을 펼쳤던 한나 아렌트의 당연한 결론일 수도 있었을 겁니다. 아이히만의 끔찍한 행동과 평범한 사이에는 아주 커다란 간극이 있다는 사실을 마치 천구백팔십 년 한국의 살인마 전두환 정권에 종사했던 모든 공무원, 군인, 교사, 직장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한나 아렌트의 악마의 평범성, The Banality of Evil은 우리는 악을 대체로 초자연적인 어떤 것, 즉 사탄의 체현으로 봤다. 그러나 아이히만은 이런 깊이에도 이르지 못했다. 그는 사유할 능력이 없었다. 그를 이십 세기 최대의 극악무도한 범죄자로 만든 건 그 어떤 어리석음과도 일치하지 않은 사유의 부재였다. 그는 다만 사유할 능력이 없었다라고 그 책은 시작합니다.
한나 아렌트는 유태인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도 감추지 않았습니다. 유태인이 사는 곳엔 지도자가 있었다. 이 지도층이 거의 예외 없이 다양한 방식으로 또 다양한 이유로 나치에 협력했다. 유태인들에게 이렇다 할 조직이 없고 지도자가 없었다면 혼란과 불행은 있었겠지만 희생자 숫자가 육백만까지는 이르지 않았다는 게 엄정한 진실이다. 천구백팔십 년 한국에서도 살인마 전두환 정권의 모든 지도층은 거의 예외 없이 다양한 방식으로 또 다양한 이유로 협력했고 충성했습니다.